자, 처음 A1의 좌표가 주어져 있고요. 이 가나다의 어떤 순서를 따라서 AN의 X좌표를 AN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됐을 때 AN의 특징을 찾아내야 되는데요. 지금 AN의 이 부분이 AN, 0이 되겠죠. 그리고 AN 플러스 1이 AN 플러스 1, 0이 될 거거든요. 자, 이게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보니까, 자, x축 방향으로 n만큼 평행 이동시킨 점을 bn이라고 한대요. 그러면 an 플러스 n, 0이 되겠죠. bn의 좌표는. 그 다음에 bn에서 기울기가 2이고 점 an을 지나는 직선, 여기입니다. 요 부분, 여기 기울기가 2란 얘기예요. 그죠? 그럼 직선의 방정식이 뭐 여기 an, 0이 x절편이 되는 거니까 y는 2 x an 뭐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an을 지나는 직선의 그 bn에서 기울기가 2이고 점 an을 지나는 직선의 수선의 발을 내린 점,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린 거예요. 자, 이걸 cn이라고 한다. 이 cn의 그 cn에서 x축에다가 수선의 발을 내린 점을 an 플러스 1이라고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쵸? 그럼 여기서 어떤 특징을 가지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요 기울기가 2라고 했잖아요. 자, 그럼 보면은, 자, 요 부분 봅시다. 요 부분. 요 부분의 길이가 n이죠. 그죠? 자, 그러면 자, 요렇게 직각삼각형을 볼게요. 요렇게 직각삼각형. 자, 여기를 점이라고 하는 건 점이라고 한다면 기울기가 2라고 했죠. 그러면 밑변분의 높이가 1대 2가 될 거거든요. 근데 얘는 어디도 마찬가지냐면 여기가 점이라고 했을 때 여기를 밑변으로 잡고 이쪽을 높이로 잡아도 1대 2가 되는 형태가 돼요. 그죠? 자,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그려보면 여기가 1대 2면은 여기 피타고라스를 사용을 하게 되면 여긴 루트 5가 되겠죠. 1대 2대 루트 5. 그쵸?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지금 ANBN의 길이가 n이잖아요. 그죠? n. 즉 이쪽 삼각형에서 이 루트 5에 해당이 되거든요. 그러면 요 밑변의 길이는 이 루트 5대 1이니까 루트 5분의 n이 됩니다. 요렇게 돼요. 자, 그리고 다시 요쪽 작은 직각 삼각형, 그러니까 CN, AN, AN 플러스 1 이 부분도 역시나 1대 2. 자, AN, B, AN, AN 플러스 1 여기가 1대 2가 되는 거요. 1대 2, 그 다음에 루트 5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러면 AN, AN 플러스 1이 다시 이 루트 5분의 n에서 루트 5분의 1배만큼 해주게 되면 5분의 n이 돼요. 그죠? 그러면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이 얼마가 나오게 된다는 얘기냐면 5분의 n이 나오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자, 여기서 n에다가 1을 대입을 하게 되면 1을 대입하면은 a2-a1은 5분의 1이고요. 2를 대입하면은 a3-a2는 5분의 2 이런 식으로 가서 n-1을 대입하면 an-an-1이 5분의 n-1이 돼요. 그래서 이제 이걸 쭉 더해보면 이게 없어지거든요. 그럼 an-a1은 자, 5분의 1에서부터 5분의 n-1까지 더한 거니까 5분의 1로 묶고요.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n-1까지 k, 즉 5분의 1 곱하기 2분의 n의 n-1이 됩니다. 자, 그럼 an은 뭐가 되겠어요? a1은 처음에 1,0이라고 했으니까 10분의 n의 n-1 플러스 1이 되겠죠. 그래서 limit n을 무한대로 발산 돌렸을 때 n제곱 분의 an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10분의 n의 n-1 플러스 1이 되겠죠. 그죠? 여기서 그러면 차수가 지금 2차잖아요. 그럼 이 부분만 신경을 쓰면 되겠네요. 그럼 극한값이 얼마가 나오게 된다? 10분의 1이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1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